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말이 뭐냐면은 심판하시겠다. 강팍한 말을 하거나 경건치 않는 일을 했거나 경건치 않는 죄인은 주님께 거슬려 말하고 강팍한 말을 했던 모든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고 그 사람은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은 예언이에요. 바로 에녹이 예언한 말입니다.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종말이 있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경건치 않고 경건치 않는 경건치 않는 모든 죄인들, 거룩하지 아니하고 강팍한 사람들, 그들을 정죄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리라 그랬어요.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고요. 그런데 므두셀라라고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창 던지는 자, 마지막 보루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죽으면 세상이 끝나겠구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므두셀라라고는 이름을 에녹이 직접 아마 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 에녹의 육십오 세에 낳은 자식의 이름을 므두셀라라 이렇게 지어줬어요. 그런데 육십오 세가 되던 그때까지는 에녹이 우리들 말대로 하면 허랑방탕 자기 멋대로 살았습니다. 그냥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행자재하며 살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그래요. 므두셀라를 낳고 하나님이 그 아이의 이름을 마지막에 보루, 그가 죽으면 세상의 종말, 심판, 정죄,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듣고도 정신을 안 차리면 그건 사람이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므두셀라를 낳고 난 연후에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때서 정신을 번쩍 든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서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한 거예요. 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좋았으면, 세상에 얼마나 좋았으면 삼백 년을 동행했을까. 동행한다는 건요, 마음이 맞았다는 얘기고요, 생각이 같다는 얘기고요, 보고 싶다는 얘기고요, 그립다는 얘기고요, 좋다는 얘기입니다. 좋지 않는 사람 차도 같이 마시고 싶지 않고요, 말도 섞고 싶지 않고요. 나하고 마음이 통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한 발자국도 갈 수 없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잘 통했으면 삼백 년을 갔겠냐 그 말이에요. 연애해봐서 다 알 수 있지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연애를 했는데, 이성교제를 했는데, 저는 양동에 살고 그 친구를 만나면 아, 참 좋았어요. 전남여고 나온 사람이 있어? 전남여고 여자 모자가 참 이뻤어. 참 이뻤어. 그 친구를 만나면은요, 얼마나 좋았던지 어디까지도 걸어갔습니다. 양동에서 만나면요, 송암동 남선연탄 공장 앞에까지 가요.
남평 앞에잖아요. 거기까지는 걸어갑니다. 뭔 말이 그렇게 많을까? 무엇이 그렇게 더 좋을까? 세상에 거가 어디라고. 학교 끝나고 교복 입고 무엇이 그리 좋았던지. 가기만 합니까? 돌아오는 길이 있잖아요. 어두컴컴해지는 시간까지 그 머나먼 길을요, 멀다 하지 않고 지겹다 하지 않고 더 못 가서 참 헤어지기가 너무 아쉽고 너무 아쉬웠어요. 좋으니까 어디까지도 갈 수 있어요. 어디까지도 갈 것 같아요. 우리 집사람 만나가지고 연애를 할 때도 저는 제 기억에는 한 번도 집 앞에까지 데려다 주지 않고 그냥 중도에서 잘가 안녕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디서 만났던 만나면 반드시 제가 집 앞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면 얼마나 전했는지, 얼마나 아쉬웠는지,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더 같이 있지 못해서, 더 함께하지 못해서 얼마나 빨리 또 봤으면, 금방 봤는데 또 돌아서니까 또 보고 싶어. 얼마나 좋으면 그러겠어요. 제가 엊그제 드라마를 잠깐 보니까 남자 여자 아이들이 참 이게 너 나 좋아, 나 너 좋아. 그래 우리 사귀자. 사귀는데 남자아이가 여자의 집을 데려다 줍니다. 헤어지기가 너무 안타까우냐. 내가 네 집 데려다 줄게. 내가 네 집 데려다 줄게. 네가 내 집 데려다 줄게. 종일 다 갔다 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서로 데려다 주고 데려, 이게 너무 좋으니까 헤어지기가 너무 싫으니까 우리 같이 살까? 우리 결혼할까? 여러 개 나오더라고요. 세상에 얼마나 좋았으면 삼백 년을 동행했을까? 삼백 년을 손잡고 뭐가 그렇게 좋았는지 막 아주 아주 먼 여행을 삼백 년을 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게 뭔지 아세요? 너무 멀리 왔어요. 너무 멀리 왔어요. 돌아가기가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좋아서 너무 행복해서 삼백 년의 길을 왔는데 돌아가려고 보니까 와, 이건 이건 갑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했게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 했게요? 에녹아, 그냥 내 집으로 가자. 그래서 데려간 거예요. 너하고 헤어지기가 싫으니까, 너 그냥 돌려보내기가 싫으니까, 너 그냥 그냥 가는 거지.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너 그냥 내 집으로 가자. 그래서 우리 거기에서 영원히 함께 살면서 알콩달콩 진짜로 행복하게 살자. 그래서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에녹은 무덤이 없어요. 할렐루야. 하, 그런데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이하고 얼마 살았습니까? 저는 삼십이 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는 너무 힘이 듭니다. 조그만 해도 지치고 조그만 해도 힘이 듭니다. 너무 버겁기도 하고 힘겹기도 하고 기운이 빠지기도 합니다. 금요일 같은 날은 이른 새벽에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저녁 기도까지 다 마치고 돌아가면은 완전히 파김치가 돼버립니다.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로 얼마나 얼마나 걷기조차가 힘든지 한 발 한 발 뛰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집사람은 가다가 빨리 오랍니다. 빨리 와. 뭐해? 빨리 오지. 빨리 가고 싶지요. 얼른 가서 쉬고 싶지요. 그런데 기운이 없는 걸, 힘이 없는 걸.
참 어저께 그제는 정말로 마음이 아팠어요. 자기 혼자 핑 가버리더라고. 나 혼자 놔두고. 얼마나 힘이 든데. 성경책 한 권 들고 가는 것도 힘이 들어요. 집사람도 마찬가지죠. 나이가 같으니까 똑같이 피곤해요. 똑같이 힘들어요. 삼백 년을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데 서로 배려하지 않고 서로 양보하지 않고 서로 이해하지 못했다면은 삼백 년이 갔겠어요? 정말 남자들은 힘이 빠집니다. 여성은 남성화가 되고 남성은 여성화가 되어가지고 남자는 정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선가 좀 쉬고 싶기도 하고 어디선가 조금 충전을 하고 싶기도 하고 어디선가 조금 위로도 받고 싶어하고 예전 같은 기백과 용기와 용맹이 없어요. 자신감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쉴 수 있는 날은 월요일 하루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만큼은 조금 쉬어야 되겠다 하면은 집사람은 절대 안 쉽니다. 집에 있는 게 좋지 어디 가냐는 거죠. 나는 좀 벙 터진 대로 나가서 정말 스트레스 다 날리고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구경하고 그냥 쉬었다 오면 좋은데 어떻게 고생스럽게 나가느냐고. 집에서 잠이나 퍼 자라고. 뭐더고 기름 떼고 돈 들이고 나가느냐는 거예요. 맞죠? 여자들은 맞아요. 그런데 남자들은 이제는 누구엔가 사랑받고 싶고요. 누구엔가 의지하고 싶고요. 누구엔가 관심을 받고 싶어요. 제가 걸을 수가 없을 때 손을 꽉 붙잡고 가자고 끌어주기를 원하고요. 등을 떠밀어주면서 가자고 하기를 원하고요. 오늘 얼마나 힘들었냐고, 힘들었지 하고, 밥은 제대로 먹었냐고.
이제는 달라져도 너무 달라져 버렸어요. 예전에는 괜찮아요. 예전에는 그런 생각 저런 생각 아무 생각 없이 내 할 일만 나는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오십이 넘고 육십이 가까워지니까 그런 예전 같은 야망도 예전 같은 그런 용맹함도 없어져 버렸어요. 삼십 년, 고작 삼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이제 와서는 대체 이게 뭐냐. 이 에녹은 삼백 년을 하나님과도 아무 일 없이 함께 동행하고 살았는데, 그리고 이 삼백 년을 살아가면서도 자녀를 낳고 살았다고 하죠. 얼마나 금술이 좋으면, 얼마나 서로가 좋은 관계였으면 변함없이 꾸준히 자녀를 낳아서 길렀다 그 말이에요. 은혜 받았다고, 나는 성령 충만하다고, 나는 예수가 신랑이다고 남편 팽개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내게 짝지어 주신 나의 배필입니다. 예전에 힘 있을 때에, 잘 나갔을 때에, 능력 있을 때에, 그때보다도 지금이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이 아내가 필요할 때고 지금이 내조자가 필요할 때예요. 그런데 에녹은 삼백 년을 살면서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산 거예요. 부부생활 잘했다는 얘기입니다. 부부금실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나 은혜 받았다고, 나 믿음 있다고 남편 돌아보지 아니하고 마귀다고 사단이라고 팽개치지 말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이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한 겁니다. 동행. 마음과 뜻이 얼마나 잘 맞았으면, 얼마나 좋고 좋았으면 세상에 그를 세상에 남겨두기조차도 아까워서 데려가 버렸겠냐 말이야. 얼마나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으면 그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고 그를 데려가 버렸겠냐 말입니다. 우리의 부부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 부부가 너무 좋아서 어느 한순간도 떨어 있을 수가 없어서 성가셔서 귀찮아서 눈밖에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면 어쩔 거예요? 이 에녹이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 그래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그래요. 하나님이 데려가 버렸어. 얼마나 좋으면 그랬겠어요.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정말로 그렇게 좋아해야 돼요. 피동적인 사람이 되지 말고, 가자면 마지못해 따라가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 남편이 피곤해 보이구나, 우리 아내가 피곤해 보이구나, 오늘은 좀 머리 좀 식히러 가자, 오늘은 좀 바람 좀 쐬러 가자, 오늘은 좀 드라이브를 가자, 오늘은 좀 기분을 좀 전환시키러 가자. 영화라도 보고 차라도 마시고, 그러면서 알콩달콩 자식 키우는 얘기, 세상 돌아가는 얘기, 서로 관심 있는 얘기들을 나누고 산다면은 삼백 년 못 살겠어요? 삼십 년도 못 살고, 아, 네가 올냐 내가 올냐면서 물고 뜯고 싸우는 통에 꼴보기 싫어서 못 살겠대. 징글징글하대. 어떻게 살았으면 그래요.
정말로 남편들 고생하잖아요. 처자식 벌어먹여 살리느라고 헛군데 눈 돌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어진 일에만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 달려왔잖아요. 아내도 물론 그랬지만 고생한 걸로 따지면 누가 더 했겠어요? 누가 더 했느니 덜 했느니 이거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삼백 년도 동행하는데 우리가 길면 칠십이요 팔십인 세상 살 것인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고 난 연후에서야 정신을 차렸던 거예요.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구나. 이렇게 살면은 멸망이구나. 이렇게 살면 저주구나. 이렇게 살면 죽는구나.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때서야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과 동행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내 되신 분들, 남편 되신 분들이요, 이제 그만 정신 차리셔야 될 때입니다. 시간은 영원하지 않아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도 동행했다는데 우리는 고작에서 사오십 년 같이 동행하고 갈 텐데 그것 못하고 그것 잘못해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뭐라 하실 거예요? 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땅에 남겨두지도 않고 데려가 버리셨어. 얼마나 좋았으면 그랬겠냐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아내가, 여러분들의 남편이 정말로 그렇게 좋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좋았으면 좋겠어요. 보고 싶고 얘기하면 너무나도 잘 통하고 내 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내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아서 내 마음을 시원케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동으로 가자면 서로 가자고, 서로 가자면 동으로 가자고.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부로 인연을 맺어주셨으니까 이 부부는 주님이 오라갈 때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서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서로 의지하고 정말 에녹과 하나님과의 관계처럼 우리 모두의 부부가 그런 좋은 관계, 그런 좋은 인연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